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아이오타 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누른만큼 제가 드리는 돈이 되는 정보 피가 되는 정보 쏙쏙 들리니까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이오타 이런 고가권을 지금 잘 뚫어주고 지금 다시 한번 조정 받아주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요 다른 코인들은 뚫어줄 때 미친 듯이 거래대금터뜨리면서 뚫어주는데 아이오타 같은 경우 소리 소문없이 이러한 고점 하락 멈춘 다음부터 바닥 잡아주고 이러한 역해된 숄더 만들어준 다음에 탄탄히 저점 올리면서 간다는 거죠. 아무래도 거래대금이 빵빵 크게 실리지 않다 보니까 자세하게 보신다면 이렇게 꼬리 달면서 위에 올라가면 다시 한번 이렇게 추가적인 매도세 나왔고 다시 한번 밑에 내려간다면 세력이 또 물량 잡아가지고 다시 올리는 이런 아래 꼬리 달면서 계속해서 지금 저점 올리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즉 박스권을 지금 만들어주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물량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아직 이러한 물량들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떠한 방향이든 슈팅을 한번 줄 텐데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전부 다 분석해 볼 수. 도 하겠습니다 자 월봉차트입니다 월봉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닷권바닷권에서 지금 수급 제대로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거래 대금이 빵빵히 실렸죠 자 세력이 바닷권에서 돈을 쓰는 이유 요 물량들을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 라고 전부 다 이해하시면 좋아요 아셨죠 아요타 코인 기본적 끼가 너무나 좋습니다 한번 올라가면 지금 5천원까지도 올라가고 지금부터 올라간다면 10배 아니겠습니까 10배까지 안 간다 하더라도 요 중간값 2500원 무려 5배의 상승이 지금 예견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 지금 돈이 쏠리고 있고 비... 비트코인과 같이 가는 코인들도 있지만 그밖에 코인들, 잠자코 있는 코인들 언제든지 시세받아가지고 뛰어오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타이밍 잘 기다려봐야 되는데 우리 끼가 좋은 종목 아이오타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닥권에서 기준봉을 제대로 하나 세웠죠? 그리고 살짝 눌려주고 다시 한번 주봉상 지금 다시 한번 4선, 7선 돌파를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착하고 간다. 즉, 800원 라인까지 지금 단기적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어딥니까? 바로 1200원, 1000원 라인 때까지 치고 올라가줘야 바닥을 탄탄히 잡으면서 올라가겠다는 거죠. 이렇듯 주리가 추세를 보고 지지정을 본다면 굉장히 쉽게 매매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잠깐 안내 말씀드리고 일봉 차트 한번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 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잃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계속 잡아주고 있고, 이 초록색 선 라인이 어떤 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360선이다. 즉, 모든 캔들의 종가 값 1년 선이거든요. 1년 동안의 평균 값보다 지금 위에 있어요. 즉, 과메도다. 과메도라고 볼 수도 있겠고, 그만큼 상승 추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 1년선을 기본적으로 밑으로 깐 때부터 드디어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불과 두 달밖에 안 됐고, 여기서도 급해요. 물량을 빨리빨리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스멀스멀스멀스멀 잡아가면서 올리고 있는 거죠. 벌써 상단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얼마든지, 자, 이러한 구간 매집봉 잘 추술인 다음에 슈팅 줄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러한 아이오타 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돈을 썼기 때문에 이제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여러분의 매수가 그렇다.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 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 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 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 오셔가지고 적당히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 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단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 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